유튜브 친구들 안녕. 짜잔. 따라라란따. 아, 요즘 이거 아니잖아요.
일단은 그 노래가 너희 때부터가 아니지 않니?
근데 요새는
두두두? 그 넷플릭스 아니야?
<laughs>
귀여워. 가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こんにちは。私たちは日本から来た交換留学生、近藤遥、平野美優香です。 안녕하세요. 저희는 일본에서 온 교환학생 히라노 미유카, 콘도 하루카입니다. 이 대학교는 시모노세키라는 지역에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인덕대 학교 안에 있는 기숙사에 살고 있습니다.
기류 변화로 비행기가 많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기류 변화로 비행기가 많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손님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자리에 앉아 좌석 벨트를 매주시고
자리에 앉아 좌석 벨트를 매주시고
잘하고 있어요. 더 자신 있게 더 크게 한번 해볼게요. 기류가 안정될 때까지 화장실 사용을 삼가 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룸서비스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준비된 음료로는 빙수, 오렌지 주스, 사이다, 커피, 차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떤 음료 하시겠습니까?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준비된
실례하겠습니다. 음료 준비되어 있습니다. 준비된 음료로는 생수, 오렌지 주스, 사이다 이렇게 있습니다. 어떤 걸로 하시겠습니까? 생수. 생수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국제선에 대해서도 더 많이 알고 싶은 생각이 있을 건데요. 나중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학교에 오셔서 같이 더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제가 이제 간단한 문구 하나 읽어드리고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헨리 포드에 의하면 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나 할 수 없다고 생각하거나 결국은 생각대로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간에도 여러분들 생각 무수히 많이 하고 계시죠? 정말 어떤 것들을 결정할 때 정말로 할 수 있을까? 아니면 내가 할 수 없을까? 하는 생각들을 무수히 이제 교차하면서 하는 생각들이 될 텐데요. 어차피 하는 생각이라면 어떤 생각을 하는 게 낫겠습니까? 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생각을 하시는 게 낫겠죠. 그래서 항상 내가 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들께서 도전하고 우리 성실히 임하는 우리 학생들이 됨으로써 여러분의 꿈까지 이룰 수 있기를 응원하면서 오늘 수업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